깨어나라라는 제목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깨어나라. 그래서 5장입니다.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네. <laughs> 우리가 열방을 향해 기도할 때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또 강력하게 기도를 해야 되고, 또한 이제 기도할 때 새벽에 졸면 안 되고 <laughs> 네, 또 우리가 저희도 졸고 있는데 <laughs> 또 이제 그 말씀 있잖아요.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네, 그래서 한 시간은 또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또 구별되는 거, 그렇죠. 그것도 이제 깨어나야 되는 그 기본적인 깨어나야 되는 것들 외에 세 가지를 여기 베드로전서 말씀에서 한번 찾아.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 싸우십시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자매들도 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권세가 영원히 하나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깨어있어라 이 말씀의 대표적인 말씀이죠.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어라. 7절에 보니까 너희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원인의 가장 핵심이 뭐다? 걱정이라는 거예요. 걱정. 그래서 우리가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깨어있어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뭐만 해라? 걱정하지 말고 사명만 감당해라. 이게 얘기예요. 그렇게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누가 들어온다? 공격. 원수마귀가 공격한다. 우리에게는 원수가 있다. 원수. 그래서 원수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돌아다닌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뭘로 삼킨다? 걱정으로 우리를 삼키는 거예요. 걱정으로 우리를 삼킨다. 원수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삼키겠어요? <laughs> 걱정으로 우리를 삼켜버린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향한 하나님의 그 주신 사명을 향한 마음이 식어버리게 만들고 믿음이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있지 못하게 되고 결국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방 부흥기도회 우리 화요일마다 하는 것이고 오늘의 또 거기에 대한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다. 그렇죠? 근데 그거 외에도 우리의 삶이 또 있잖아요. 뭐 저도 뭐 설교도 하고 우리가 또 전도도 하고 또 뭐 우리 가족들 관련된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뭐 그 아기를 이제 낳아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기도 제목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외의 것들이 있잖아요. 영광의 운반자 이 기도 사명 말고 외의 것들이 있을 때 그 외의 것들 중에 문제가 터졌을 때 우리에게 걱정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몸이 안 좋아졌다든지 뭐 가족에 어려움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그 외에 또 교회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겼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이 걱정으로 막 들어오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영혼이 깨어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 마귀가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걱정으로 삼켜버린다는 거죠. 걱정으로 우리를 삼키는 거예요, 원수마귀가. 그래서 우리가 본업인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믿음과 마음과 열정을 없애버리는 것이에요. 걱정으로. 그래서 걱정에서 오는 잡념이 있고 집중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 외의 문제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러니까 그 문제가 크면 클수록 우리의 사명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이에요. 아, 하나님은 왜 또 이런 문제를 나한테 주셔가지고 왜 해결을 안 해주시지? 아, 답답해. 이렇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관계와 믿음이 점점 떨어지면은 기도도 의심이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 야고보서 1장 6절 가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외의 문제에 우리가 사로잡히게 되면 어떻게 된다? 우리의 사명에 대한 기도가 의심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 다른 문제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희미해지고, 아, 하나님 왜 이 문제를 다 안 해줘? 아, 답답해. 이렇게 되면은 내 기본적인 근본적인 믿음이 흔들린다. 의심이 들어오는 거예요. 세상적인 방식, 세상의 어떤 그런 또 마귀가 주는 생각들, 잘못된 시나리오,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 계속 멀리 멀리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우리의 머리와 마음을 점령해 버리는 게 마귀가 우리를 삼키는 방식이다. 사명 외의 것들로 문제를 터뜨려서 우리를 걱정하게 해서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해서 걱정을 우리를 사로잡게 하는 게 마귀가 우리를 삼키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있다는 건 뭡니까? 마귀와의 싸움을 잘 싸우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방패라 그러잖아요. 마귀가 막 공격을 하고 막 할 때 믿음의 방패로 잘 막아내서 어떻게 해라? 주님의 사명의 길을 성실하게 달려가라. 자, 따라합니다. 성실하게 달려가자. 신실하게 달려가자. 이것이 결국에 마귀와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중간 타협, 중간 하차, 또 계속 우리가 희미해지고 이런 것들이 마귀가 우리를 걱정으로 사로잡는 거예요. 끝까지 승리하는 것이 성실함의 열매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돌보신다 그랬잖아요, 아까. 그렇죠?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돌보십니다. 네, 여기 돌보신다라는 건 멜로입니다. 멜로. 자, 따라합니다. 멜로. 멜로가 관심을 가지다, 돌보다, 생각하다, 염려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관심을 가지고 돌보고 염려하면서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근데 특별히 여기 무슨 의미가 있냐면 상관이 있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무엇무엇과 상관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명 그 외의 문제들은 우리랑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만 감당하면 되고 그 외의 것들은 누구와 상관이 있다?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감당할 사명 외에 그 외의 문제들, 그것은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 그러니까 그분이 돌보시고 염려하시면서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이 그 외의 것들 아니에요. 그 외의 것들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그냥 감당하면서 나가. 그 나라와 그 의를 향해서 날아가면 그 외에 우리에게 걱정, 근심을 가져다주는 그 요인들은 주님께 속했다는 거예요. 주님에게만 상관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내 상관인데요? 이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주님의 주신 사명만 상관이 있고 그 외의 것들은 주님이 다 알아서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 주님의 약속이다. 내 건강의 문제, 내 재정의 문제, 우리 가족의 문제, 이 모든 것은 그 외의 것이잖아요. 그건 다 주님과 상관이 있다. 내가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 주님이 담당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우리 아버지 소관이다. <laughs> 하나님 아버지의 소관이에요. 맡기라라는 원어를 보니까 던져버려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던져버려라. 주님께 던져버려. <laughs> 그 외의 것들의 걱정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옷을 어떻게 해요? 옷을 집에 가서 던져놓잖아요. <laughs> 던져놓진 않겠지만 어디에 이렇게 걸쳐놓잖아요. 이렇게 던져서 걸쳐놓는 거 아니에요. 옷을 벗어서 만약에 옷걸이나 소파나 딱 올려놨을 때 우리가 이 옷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에요. 걱정 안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잘 있나? 이거 소파가 힘든 거 아니야? 뭐 옷이 뭐 힘든 거 아니야? 걱정할 소파가 뭐 옷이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할 일이 없다는 얘기. 딱 넣으면은 잊어버리잖아요. 그렇게 던져버려라, 던져버려라. 그러니까 그 우리가 사명을 향해 달려가는 그 외의 것들은 그냥 주님께 던져버려라. 주님께 맡겨버리라는 게 그 얘기라는. 왜 안 그러면 그거에서 오는 걱정으로 마귀가 우리를 삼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에요. 사명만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님께서 건강, 가족, 재정 모든 것은 다 주님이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다 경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모든 걸 주님이 다 완전하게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가기만 하면 돼. 우리가 호들갑만 안 하면 돼요. 근데 마귀는 우리의 사명은 건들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사명받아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수의 이름 선포하고 보혈로 선포하면서 막 예배하고 기도하고 화요일날 막 이렇게 할 때 마귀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렇죠? 그거는 전혀 막을 수가 없는 게 사명에 대한 거. 그러니까 그 외의 문제로 마귀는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 이거 우리 맨날 뭐 나오면은 뭐 가스레인지 불 꺼나 막 이런 것처럼 <laughs> 그런 걱정, 그 외에 쓰잘데기 없는 것들로 걱정으로 우리를 삼키는 게 마귀가 우리를 삼키는 거예요. 마귀가 우리를 대단하게 삼키는 것 같지만 결국 그냥 걱정으로 삼켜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화요일에 기도를 준비할 때 또 다른 문제에 영향을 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게을리게 하면 안 되고 기도하면서 잘 이렇게 감당해 나가면 그 외의 것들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 마귀를 대적해서 싸워라 이렇게 하거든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으로 마귀를 막 멸하고 이렇게 할 때에 걱정, 근심, 두려움 다 파쇄해버리는데 여기는 또 뭐가 나오는 거예요? 고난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고난. 모두가 당하는 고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것은 앞에 나오는 걱정과는 또 다른 부분이에요. 우리가 모두가 겪는 고난이 있다. 믿음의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들이 있다. 어떤 그냥 그 외의 것들로 인해서 걱정 들어오는 그 수준에 더 넘어서는 뭔가가 있다. 무엇일까? 이사야 51장 가보겠습니다. 이사야 깨어나라고 했을 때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도 얘기하지만은 주님 앞에 선포하는 거예요. 깨어나 주십시오. 주여 일어나 주십시오. <laughs> 용을 토막내시던 그 주님의 권능을 일어나 주십시오. 네, 이것이 왜 그럽니까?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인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 하는 거예요. 비방하고 비난하는 것이. 그것이 고난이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들은 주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믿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첫 번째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우리의 그 기본적인 외부의 것으로 인한 걱정, 의심이라면 이 두 번째 고난은 뭡니까? 비난하는 자가 있다. 비난하는 자가. 우리 기도회가 하고 있는데 누가 이단이야 하면서 막 공격을 해. <laughs> 그러더니 기도 제목 가지고 막 공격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팬데믹이 이제 와가지고 <laughs> 문을 닫아야 돼 막 이렇게 해서 막 공무원이 막 기도회 못해 막 했을 때 이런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기본적인 우리의 걱정, 근심 이게 아니고 정말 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사명을 반대하는 이 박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의 기도는 그 방해하는 외부 세력이 아직은 없지만은 어쨌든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거에 박해, 이것이 바로 고난인데 그것을 우리가 막 그냥 잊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죠. 그건 어떻게 하셔야 된다? 주님이 원수를 박살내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능력으로 저들을 깨부숴 주십시오 하면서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2기 시작할 때 사모가 받은 말씀이 다 그런 거잖아요. 몸을 죽일지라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인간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이 미가서에 선두로 나가셔서 성문을 부수실 것이다. 주님께서. 주님이 부수시고 앞장선다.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풀어진다. 주님의 기름 부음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그 멍에들이 다 깨어진다. 또 새 타작기로 산을 부스러기로 만드시겠다. 이것이 다 주님이 앞장서서 다 심판하시고 공격해 주신다. 원수를 끝장내 주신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고난을 통해서 10절에 뭐랍니까? 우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말씀이 또 여기 나오는 거예요. 우리 고난 가운데 주님이 깨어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원수를 심판하실 때에 결국에 우리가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우리가 용사로 세워진다는 얘기예요. 이 말씀이 그 말씀이죠. 내가 너를 날카로운 타작기로 만들 것이다.
그래서 산을 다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다. 기초가 튼튼해지고 굳게 세워지고 강해지는 게 결국 그걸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주님이 우리를 고난 가운데 건져주시면서 우리를 막 이렇게 막 원수들을 막 깨부셔 주시면서 우리 기도회를 방해하는 자들을 막 깨부숴 주시는 과정 가운데 점점 우리가 깨어나서 결국 우리가 어떻게 된다? 강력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 신사참배 공산당에 와서 막 총뿌리를 겨눠도 쏴! 쏴봐! 회개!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강력한 새 타작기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 그것이 깨어난다라는 것이에요. 깨어난다는. 그냥 정신 차리고 집중하는 차원이 아니고 그 외압을 이겨버릴 수 있는 강력한 존재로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외길로 충성하는 신부를 깨우셔서 강한 군사로 만드시는 거죠. 신부에서 군사로 되는 거죠. 거룩한 자들이 군사가 돼서 그 원수를 완전히 이겨버릴 수 있는. 그래서 어떠한 팬데믹이 와서 해도 우리가 이것을 돌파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거문고야 수금아 깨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게 그때 테슈바에 나왔죠. 그 내 영혼을 깨우고 거문고 위에 있는 그 다윗의 머리맡에 그 거문고 수금을 걸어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바람을 불어서 <laughs> 수금을 쳤을 때 징 하면 다윗이 깨어나서 그때 그 다윗 아니 탁 그 깨어난 다음에 찬양을 하면서 말씀을 공부했다. <laughs> 그런 거죠. 그런 건데 여기서는 뭡니까? 내 영혼아 깨어나라. 주님을 찬양함으로 새벽을 깨우는 것인데 무엇을 찬양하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찬양하자. 예. 그게 깨어나는 것이라는 거예요. 깨어나는 것이. 뭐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깨어나는 것입니다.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주님 앞에 감사와 사랑의 노래를 불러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찬양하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것이 진심으로 정직함으로 고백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걱정, 근심 사라지고 원수의 공격 앞에서도 강력하게 무엇으로 나가는 거예요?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나가는 것이에요. 에베소가 첫 사랑을 잊어버렸다는 게 그 싸움에서 졌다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관계에서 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사라져버렸어. 열심히는 막 하는데 가슴이 없는 거예요. 신랑을 향한 사모함이 없어져 버리면 그게 깨어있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나의 신앙생활이 습관으로 하고 바리새인과 같이 어떤 조건부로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해주시고 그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깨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으로 하는 것이 깨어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유익이 없다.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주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을 우리가 더 깨닫고 나도 주님을 그만큼 더 사랑하는 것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연약하고 죄인이라서 주님의 길을 막 가다가 사명의 길을 가다가 보면 어때요? 이게 막 마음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막 취하게 되고 그 본질적이지 않은 다른 외적인 것에 우리가 마음을 쏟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기가 점점 바뀌어지는 것이 이렇게 식어버리고 타락하는 것인데, 요한 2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있죠. 지나치게 나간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계명을 따라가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계명을 지키는데 이 구절에 뭐라고 합니까? 지나치게 나갔다. 이런 표현이에요. 속아서 미혹이 돼서 지나치게 나갔어. 개정판에는 지나쳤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뭡니까? 원어로 보니까 앞서가다라는 얘기예요. 무엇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주님보다 내가 앞서가. <laughs> 사랑을 잊어버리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과의 교제가 우리의 핵심인데 그게 핵심이 아니니까 주님보다 앞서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예 없던 업적이나 어떤 내 성과, 내 이름을 위해서 그것이 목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주님이랑 풍성해서 막 은혜가 막 넓어지고 막 부흥이 일어나고 했을 때 계속 주님과 교제를 계속 해야 되는데 앞서가 버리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앞서갑시다 <laughs> 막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이건 잘못된 앞서감이죠. 주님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주님보다. 지나쳐. 주님을 지나쳐 버렸어. 내 열정이 주님보다 더 앞서가 버렸어. 그렇게 되니까 열매가 잊어져 버리고 주님과의 교제가 없어져 버리고 하나님의 하늘의 상급이 사라져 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삼가자, 스스로 삼가자 이렇게 돼 있죠. 스스로 삼가자. 그래서 맺은 열매를 잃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지나치게 나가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맨날 이렇게 지나치게 나가죠. <laughs> 우리가 기다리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내 힘으로 막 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하니까 계명에서 벗어나고 주님의 사랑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 세상을 향한 탐심과 욕망이 들어오는 거예요. 주님이 영광받지 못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깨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의 사랑 안에서 만족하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나 업적이 아니고 그분 자체만을 사모함과 교제함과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것으로 흘러 넘침으로 역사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 우리가 우리의 힘과 내 어떠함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는, 지나쳐 달려가 계속 지나쳐버려 계속 하나님은 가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흘러 넘치는 것이 바로 기름 부음의 역사요, 사랑으로 역사는 믿음이다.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래서 우리가 영광의 운반자도 똑같아요. 우리가 막 너무 앞서가면 안 된다. 주님과 함께 발맞춰 가야 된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 안에서 그 영광이 overflowing이 돼서 열방으로 흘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깨어나는 것이다. 첫 번째 정리하겠습니다. 걱정, 근심을 이겨야 된다. 우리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외의 것으로 마귀가 자꾸 그것들로 일으켜서 일을 일으켜서 우리의 사명에 대한 마음을 식어버리게 만들어.
의심하게 만들고 주님과의 관계가 흐려지게 하면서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이기는 것이 바로 깨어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이거보다 더 강력한 고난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회를 방해하는 외압이 나타나고 어떤 외부적인 상황과 그런 고난이 있을 때에 우리가 주님 원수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계속. 그랬을 때 결국 우리가 다윗과 같이 용맹한 용사가 돼서 우리가 이가 튼튼한 타작기가 돼서 원수를 우리가 무찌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사랑을 계속 변함없이 노래하는 것이, 그것이 깨어나는 것이, 습관이나 목적이 아니고 탐심이 아니고 내가 더 지나쳐서 내 힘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고 그분의 사랑 안에 깊이 잠기는 것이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완전한 사랑이 흘러 넘쳐서 그것으로 사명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또 영광의 운반자 열방부흥기도회 시즌2 시작했는데 주님께서 메시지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그래서 걱정을 다 뒤로 하고 사명에만 집중해라. 어떤 외압도 돌파해라. 언제나 주님의 사랑만을 노래해라. 그렇게 했을 때 승리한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